안녕하세요. 구글 검색 스토리에 응모하게 된 홍익대학교 삼 학년 박주형입니다. 오늘 제가 응모할 분야는 구글 크롬의 확장 기능 하나인 구글 유알엘 쇼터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구글은 기본적으로 유알엘 구 점 골이라는 지엘이라는 어, short 유알엘을 제공을 하는데, 어, 일반적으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구글의 제품을 제외한다면은 어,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구글 제품에서만 제공을 한다라고 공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이 그 유알엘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구글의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면 가능합니다. 구글 크롬을 오픈하면 구글 크롬의 사 점 영 이상의 버전에서는 확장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. 확장 프로그램을 보면 확장 갤러리에서 구 점 지엘 유알엘 쇼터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합니다. 여기서 한 가지 해줬으면 편한 것이 옵션을 클릭해서 유알엘 키보드 쇼컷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단축키를 지정해 놓으면 좋게 됩니다. 단축키가 지정된 상태에서 특정 페이지로 들어가면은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프로그램 아이콘을 직접 클릭하면 바뀐 유알엘이 나오기도 하고, 아까 지정한 단축키를 사용하면 유알엘이 변경됩니다. 이제 어디에서든 자신의 어디에서든 현재 페이지를 짧은 유알엘로 paging할 수 있습니다. 트위터에 트위터에 전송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카피, 클립보드에 카피된 유알엘이 직접 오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